갓개 한 절 묵상. 역대하 이십사 장 구 절. 유다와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이스라엘에게 정한 세를 여호와께 드리라 하였더니. 나는 하나님의 일을 말씀에 근거합니까? 이 명령은 이전에 제사장과 레위인들에게 주어졌지만 요아스는 성전 수리를 위한 특별기금을 모금하는 방식으로 모세가 광야에서 백성들에게 명하여 세금을 준행하였던 것처럼 이제 왕이 직접 유다와 예루살렘에 반포하여 정한 세를 여호와께 드리라고 명령합니다. 오늘은 우리는 삶과 공동체의 방치된 문제들을 직시하고 의무감에서 벗어나 목적의 가치를 이해하고 기쁨으로 헌신하는 태도가 성공적인 결과를 이끌어내는 것을 보면서 회복된 것들이 다시 무너지지 않도록 지속적인 관심과 꾸준한 돌봄이 필수적임을 기억하는 날. 아멘.